두부 효능과 주의할 점 살펴보겠습니다. 두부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고단백 식품으로 주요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고단백 식품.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좋은 원천 중 하나입니다. 단백질은 세포와 조직을 구성하며 면역 체계와 근육을 지원합니다. 두 번째, 다양한 영양소. 두부는 특히 비타민 B2, B6, 미네랄 칼슘, 철, 마그네슘 및 식이섬유를 포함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세 번째, 칼슘 공급원. 두부는 칼슘의 좋은 원천 중 하나로 뼈와 치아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. 두부는 비교적 낮은 칼로리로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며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콜레스테롤 관리. 두부는 포화 지방의 양이 낮아 콜레스테롤 농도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심혈관 건강. 두부에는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혈압 조절을 도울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식이섬유 공급원. 두부에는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소화 건강을 유지하고 혈당 변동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식물성 단백질. 채식주의자나 식물성 식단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항산화 물질. 두부는 항산화 물질인 이소플라본과 대사를 촉진하는 물질인 카톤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줄이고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두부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소화장애. 두부는 비교적 고단백 음식으로 과도한 양을 섭취하거나 소화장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소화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적절한 양을 조절하거나 소화를 돕는 식단 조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알러지. 두부는 이소플라본과 같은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을 함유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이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. 유산균 활동 억제. 두부는 칼슘 함량이 높아 칼슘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 유산균 활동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. 유산균 보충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은 두부 섭취 시 칼슘 섭취량을 조절해야 할 수 있습니다. 아하정보TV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세요. 감사합니다.